오늘 아홉 번째 날 임마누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의 말인데, 우리가 영적인 사고를 한다라고 할 때 그 시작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아멘. 이 하나님은 사실 무소부재하십니다. 어디는 계시고 어디는 안 계신 분이 아닌데, 우리가 죄 때문에 갇혀 있으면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것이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가 임마누엘의 은혜와 그 모든 부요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함께 하시는 것인데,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거부할 수 없는 열심을 가지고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가볍게 생각하지 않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하는 열심을 가지고 우리와 임마누엘 하신다. 그 열심에 우리 마음에 충만하는 아홉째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임마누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봤더니 다스리게 하시려고 창조하셨다. 사실 인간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통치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임마누엘의 근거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임마누엘의 목적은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를 통해서 만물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왜 다스리게 하실까? 직접 다스리셔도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은 영화로우신 하나님이시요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그 지으신 목적이 다스리게 하심이다. 다스리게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기뻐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임마누엘 하심으로 영광을 받으시는 일입니다. 아멘. 이사야서 7장 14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 말씀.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겠다라고 최초로 말씀하신 구절인데, 하나님께서 이 죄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인생에게 임마누엘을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는 성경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는 임마누엘 하시겠다. 지금 이 임마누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섬긴 다윗 왕이나 여호사밧 왕 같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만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그것을 거부하는 악한 아하스 왕입니다. 이런 불순종과 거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시고자 하는 자비를 가르쳐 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런 임마누엘은 죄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죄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하는 자비이기 때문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의 경험과 이해를 뛰어넘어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임마누엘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처녀가 잉태한다. 이것은 계시록 12장에 여자가 해산하여 말씀이 이루어지는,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타나신 일을 가리키는 것인데, 내가 교회가 되어서 임마누엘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진 사실로 믿고 살아갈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마누엘 하시는 것입니다. 죄를 이기시고 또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임마누엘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사야서 9장입니다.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영광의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시려는데 우리에게 임마누엘을 얼마나 중요하게 말씀하시는지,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세우기도 하고 폐하시기도 합니다. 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혼란스럽게도 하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기도 하십니다. 이런 모든 일들이 놀랍게도 나와 임마누엘 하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 이 임마누엘을 모르고 또 임마누엘 하지 않고 살아갈 때 이 하나님의 열심이 다른 성경 구절을 보면은 질투가 돼서 불사르듯 우리에게 임한다고 하니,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으로 임마누엘 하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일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지 여러분 그 열심을 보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미가서 6장 8절입니다. 미가서 6장 8절 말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우리가 어떤 자격으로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오직 하나, 우리와 함께 행하시는 것이다. 임마누엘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온 열방을 다스리시는 열심으로 우리와 임마누엘 하기를 원하실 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만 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마침내 우리 하나님과 임마누엘하는 함께 거하는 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시편 73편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73편 25절 말씀입니다. 시편 73편 25절 말씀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내가 임마누엘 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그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해야 됩니다. 하늘에는 주 외에 아무 것도 없습니다. 주님만 계십니다. 주님 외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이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열심이 우리에게 복으로, 능력으로, 지혜로 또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가장 먼저 기도 제목으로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아멘. 이것은 산상설교 천국 복음의 하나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 거룩히 여김을 받기 원하는 것, 내 인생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소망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늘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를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하시고 찬양하시는 믿음으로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나의 인생의 문제 해결이요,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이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7절에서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은 죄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즐거워하는 이 예수님의 기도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으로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시편 8편 1절 말씀입니다. 시편 8편 1절 말씀. 시편 8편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우리가 임마누엘 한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무엇으로 말할 수 있을까? 우리의 기분이나 감정이나 아니면 내가 보는 현상이 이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임마누엘의 은혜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자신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교회됨 40일 하면서 하나님, 나의 인생이 그 순간이 어찌 그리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을 찬양하는 감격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을 덮었다는 걸 보게 될 때, 그 이름이 너무나 아름다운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때, 여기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광이 저 넓은 하늘을 가득 채우고 있음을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복을 주시기 위해 임마누엘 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이사야서 55장 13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55장 13절, 이사야서 55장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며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의역을 해서 기념으로 바꿨는데 직역을 하면 여호와의 이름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찔레가 화석류가 되고 가시나무가 잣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슬픔이 기쁨이 되고 우리의 고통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이 된다. 다윗 왕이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서 일하는 것을 보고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찬양한 것처럼 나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이 잣나무가 되게 하시고 화석류가 되게 하시는 이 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즐거워하고 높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그래서 이 임마누엘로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아멘. 아, 예수님께서 바로 나의 임마누엘이시구나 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찔레가 화석류가 되고 가시나무가 잣나무가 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게 될 때 임마누엘이 이루어져 나의 삶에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렇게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 1장, 창세기가 아니라 신명기 16장 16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6장 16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6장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며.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생의 중요한 모멘텀인 절기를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가 이 절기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 반드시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임마누엘을 가르쳐 주신 것인데 그러면 이 택하신 곳은 어떤 곳이냐? 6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아멘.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이 어떤 곳인가 봤더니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곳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셔야만 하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곳에만 임마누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죄 가운데 사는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한 곳을 택하시고 거기서 지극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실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계신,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임마누엘의 인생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열왕기상 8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8장 16절에서 18절 말씀 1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 자기 이름을 두시기 위해 택하신 곳, 그것을 곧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성전을 짓게 된 것이 무엇이냐 봤더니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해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자기에게 항상 머물게 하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다. 지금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심으로 우리와 임마누엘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다윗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내 인생에서 높아지기를 바라는 그 일이 되는 것이요, 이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멘. 창세기 1장 3절 말씀 읽겠습니다. 창세기 1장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이 성전의 역사는 바로 에덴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에덴은 어떤 곳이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된 곳이 에덴입니다. 아멘. 1장 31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날마다 말씀하시고 이루시는데 그것을 보니 영광이 가득하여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왜 영광이 가득했느냐? 말씀하신 대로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 흑암에 계시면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은혜를 베푸신 일이 무엇이냐? 말씀하신 대로 된 것입니다. 아멘. 그래 이제 다음에는 출애굽기 25장 8, 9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 9절 말씀. 출애굽기 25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에덴에서 추방된 인간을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시려고 이제 작정하셨는데 보니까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성소를 짓게 하시면서 내가 너희 중에 거하겠다, 임마누엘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런데 이 성막을 짓는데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양대로만 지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39장 43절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39장 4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순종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성막도 에덴과 마찬가지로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는데 차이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 때 모세가 그대로 순종해서 명령대로 되어서 성막이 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되었기 때문에, 말씀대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성막의 성소에 임마누엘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사무엘하 7장 1, 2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7장 1, 2절 말씀.
사무엘하 7장 1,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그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아멘. 다윗은 솔로몬의 성전을 설계한 사람인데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성전을 짓게 되었는가 봤더니 다윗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받은 은혜가 너무나 귀해서 이 은혜로 말미암아 자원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이 자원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창조하신 것처럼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인생의 성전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역대상 28장 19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28장 19절 말씀. 역대상 28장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아멘. 다윗이 이 성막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제 성전의 설계도를 그렸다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그렸는가 봤더니 하나님의 손이 임하여 영감을 주셔서 다윗이 설계도를 그렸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마치 자기가 말씀하신 것처럼 거룩하다, 적법하다 이렇게 인정하시고 성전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다윗에게 어떻게 영감이 임했는가? 이것이 우리가 인생을 사는 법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까 다윗의 마음속에서 자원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다윗의 인생의 성전의 설계도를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임마누엘 하시는 놀라운 복을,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21절, 19절에서 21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이제 다윗의 이 설계도로 지어진 솔로몬 성전, 그리고 이전에 모세가 하늘의 문이 열려서 보고 지은 이 성막을 통해 예시됐던 성전이 실체로 나타나는데 그것이 바로 육신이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육체를 가리켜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육체, 예수님께서 성전된 육체를 보니까 무엇이냐? 바로 은혜와 진리로 충만했다라고 증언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으로 오신 모습을 보니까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의 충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시려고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주셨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대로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육체구나. 그리고 두 번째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에 대해 반응하는 것이 바로 은혜와 진리의 충만이구나. 이것이 성전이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임마누엘 하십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자기의 육체를 가리켜 성전이다 하셨다면 지금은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두셔서 너희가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이라는 것은 내 인생은 말씀하신 대로 된 거구나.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 자원하는 심령으로 살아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복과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이것을 성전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성전임을 믿고 여러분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에덴의 복과 또 성전의 통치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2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 말씀. 요한복음 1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기는 흑암이기 때문에 그냥 함께 하시면 불법이 되고 적법한 근거를 가지고 우리와 임마누엘 하셔야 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야지 하나님께서 거기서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에덴에서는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더라. 모세의 성막에서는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순종하여 그대로 되었더라. 다윗에게는 은혜를 깨달아 자원하는 심령이 되니 하나님께서 그 자원하는 심령을 통해서 그대로 되게 하신 일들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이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으로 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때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거처로 삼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리시면서 삶의 회복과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에스겔서 43장 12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43장 12절 말씀. 에스겔서 43장 12절 말씀입니다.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 꼭대기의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성전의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이 성전은 요한 사도가 계시록에서 본 성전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징은 뭐냐면 이전에 모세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먼저 수치를 가르쳐 주시고 그 수치대로 지어진 성전들이라면 지금은 하나님께서 이미 완성해 주시고 우리에게 측량하게 하셔서 보게 하시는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 성전이 성전된 나의 인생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나의 인생을 측량하게 하십니다. 측량하니까 은혜와 진리네 깨닫게 될 때 지극히 거룩하리라 라는 말씀이 이루어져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임재와 통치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됨 40일의 말씀이 장대가 되고 측량줄이 되어서 나의 인생을 측량하게 하심으로 아, 이것이 하나님의 틀림없는 뜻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것으로 인해 나타나는구나라고 깨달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전의 이 임마누엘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극히 거룩해지시길 축복합니다. 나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구나. 기쁨도 슬픔도 가난도 부유함도 나의 인생의 죽음도 생명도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진리구나. 여러분 믿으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도로 부르셔서 이렇게 측량하게 하심으로 나에게 지극히 거룩하게 하시는 임마누엘의 일들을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면서 이루시고 완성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함께 하시면서 임마누엘의 열심으로 사모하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놀라운 그러니까 은혜와 진리로 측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알아가시는 이 지식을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내가 넘어져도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면서 나의 인생을 완성해 주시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과 임마누엘 하심으로 인생에서 꼭 승리하시는 성전의 통치와 임재가 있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을 하나님의 열심과 같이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임마누엘 함으로 나의 인생에 주님의 은혜와 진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임하여서 교회됨 40일을 하나님 아버지 꼭 하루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살아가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40일을 하루같이 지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하고 원하오니 하나님 나를 성전이라 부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나에게 오셔서 나의 인생을 측량해 주십니다. 이래서 너가 성전이고 그래서 임마누엘이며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났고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신다. 하나님 아버지 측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전으로 지어져가며 성전으로 회복이 되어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의 놀라운 하나님의 자비와 열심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아멘이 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받은 은혜로 말미암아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임마누엘에 가고자 하는 거룩한 열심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임마누엘을 깨닫고 볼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살지만 우리의 소속이 하나님께 있으므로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거룩한 하나님 간절한 기도와 소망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땅에 살면서 나의 피난처는 오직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나와 함께하사 나를 이 땅에서 구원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면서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같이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열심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는 주밖에 없사오며 이 땅에서는 주님 외에 사모할 이가 없나이다. 기도하고 찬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습니다. 이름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임마누엘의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의 충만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을 측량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일을 완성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